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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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저번에 한 게, 어, 어제 한 게 그렇게 막 엄청 대단한 게 아니에요. 이게 원래 앱이 가지고 있었던 이 두 가지 기능을, 기능? 두 가지 기능? 두 가지 기능이라기보다는 두 가지 분류의 기능이 맞겠죠? 두 가지 분류의 기능을 여기 뭐 멤버, 여기 뭐 article, 그리고 이제 멤버 컨트롤러, 멤버 컨트롤러를 만들어서 또 여기는 article controller를 만들어서 뭐 이렇게 옮기면 되는 거예요. 각각 기능에 맞게. 기능에 맞게. 자, 그러면은 얘는 얘는 앱이었잖아요. 근데 이 안에 있는 기능들을, 멤버와 관련된 기능을 멤버 컨트롤러한테 옮겨놓고, 그죠? 멤버 컨트롤러, 얘는 article controller가 되겠죠. 여기다가 또 이렇게 옮겨놨어요. 그럼 얘는 뭐 해요? 기능을 다 뺏겼는데 얘는 뭐, 뭐 할까요? 이 앱이라는 녀석은 역할이 뭐가 될까요, 그러면? 역할이 뺏겼죠, 다. 컨트롤러한테. 얘는 지금 그림상 어때요? 그림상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사용자가 요청을 하긴 하거든요. 요청을 얘한테 하겠죠. 맨 처음 마주치는 사람이 얘니까. 얘는 이제 사용자. 그림으로 잘 봐주세요. 이게 사용자가 어떤 요청을 해요. 그럼 얘가 하는 건 도대체 뭐예요? 앱이 하는 일은 길 안내예요. 길 안내. 진짜로 길 안내만 하- 해주는 거잖아요. 사용자가 만약에 이번에 어, 멤버 로그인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왔어요. 그럼 어디로 보내야 돼요, 얘는? 멤버 컨트롤러로 보내는 거고, 사용자가 이번에 뭐 article write 뭐 이런 거 뭐 했어요. 그러면은 얘는 이쪽으로 보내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얘는 길 안내의 역할을 합니다. 얘는. 이거는 다른 말로 라우팅이라고 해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라우터 뭐 이런 거, 라우팅. 네. 얘가 하는 역할은 라우팅이 됩니다. 길 안내만 해주는 거예요.
자, 근데 어, 제가 비유를 이렇게 들었어요. 얘가 은행 창구 직원이다. 그죠? 멤버 컨트롤러, article controller가 창구 직원이다 했잖아요. 은행, 은행을 비유로 해서, 맞죠? 그럼 얘는 뭘까요? 좀 사- 상상을 해보세요. 이미지를 좀 그리면서 해야 돼요. 이 구조할 때는. 얘는 이제 그 은행에 딱 들어가면은 맨 처음에 마주치는 사람이 누구예요? 맨 처음에 마주치는 사람. 보통은 보통 한가한 시간이던 뭐 그렇게 막 뭐 위급하지 않은, 않은 상황이면은 번호표 옆에서 총 차고 계신 청원경찰분이 계세요. 그 사람이 저, 제가 뭐, 뭐 무슨 대출 때문에 왔어요 또는 뭐 기업 때문에 왔어요 하면은 그 사람이 뭔가 이제 번호표를 뽑아서 저쪽으로 가세요 해주, 해주잖아요. 얘는 청원경찰이에요, 앱은. 길 안내 역할을 해주는. 몇 번 창구로 가세요, 몇 번 창구로 가세요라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할 거는, 저번 시간에 한 거는 여기 있는 멤버 이 기능을 여기다 옮겨 놓고, 그죠? 이번 시간에 할 거는 요 article에 대한 기능을 article controller로 옮겨 놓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앱을 보시면 여기에 얘가 갖고 있지 않아도 되는 내용들이 너무 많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여기는 뭐 이 멤버 컨트롤러는 멤버에 관련된 기능, 이 article controller는 article에 관련된 기능을 갖고 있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어, 일단은 C create 어 크러드라고 배우셨죠? CRUD 안 배우셨나요? 저, 저 없을 때 CRUD create, read, update, delete거든요. 이거는 한번 찾아보세요. 이거 키워드예요. CRUD. 뭐 다른 방식으로 부르기도 하는데 이게 제 가장 기본입니다. 기본. 생성, 읽기, 갱신, 삭제. CRUD. 지금 우리는 크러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게시글 생성, 게시글 읽기, 뭐, 뭐 get article 뭐 어쩌고, 네. 뭐야, update, modify, 삭제, delete, 크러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할 줄 알아야 그래도 어 여기까지는 할 줄 알아야 그래도 기초는 뗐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저는 CRUD 순으로 가겠습니다. C 얘는 뭐라고 할까요? 얘는 잘라내서 요 안에 기능을 싹 다 잘라내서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article controller한테 do write 이렇게요. 잠깐만, article controller는 만들어 놨고, 그죠? 위에 여기 article controller 객체 만들어 놨고, 어, trait 같은 거 없으니까 만들면 되죠. 이렇게. 그리고 요 안에다가 기능 이렇게 담아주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요 안에서 지금 articles, 그러니까 이 array list랑 이 뭐야, 스캐너도 필요하단 말이에요. 스캐너랑 articles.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요 객체 만들 때 얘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넘겨줄게요. 얘는 articles를 넘겨줘야겠죠. 그리고 얘는 create construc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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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요거를 복사합시다. 여기 만들어져 있으니 어, members가 아니라 얘는 articles가 되는 거고, 얘는 article controller가 되는 거고, 얘는 articles, articles, articles가 되겠죠. 그럼 끝났잖아요. 그쵸? add는 한번 articles 다 바꿨고 <clears throat> list article이죠. 맞죠? article 객체 담을 거니까 이렇게. 그쵸? 다 문제 없죠? article, articles 여기야 뭐 그냥 가져온 거고. 자, 그 다음에 어, write는 일단 잘 되는지 일단 잘 되는지 이거 하나 옮길 때마 옮길 때마다 이렇게 잘 되네요. 그죠? article write 기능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넘어가셔야 돼요. 얘는 어, 어, 아, 잠깐만. 아, 괜히 껐네. 그래, article list다, article write다, article list다 하면은 잘 들어가니까. 왜 이렇게 깨졌지? 근데 이게 뭔가 날짜가 날짜가 못 나오고 있네요. 그죠? 제목 삼, 내용 삼, 제목 내용이 아니라 날짜 write. 내용이 왜 나오지 여기? 리스트인데? 리스트에 뭔가 문제 있나?
Reg date title hit 맞는데 하나 땡겨져서 그런가 봐요. 일단 이거 다 처리하고 고쳐 놓읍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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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Current article? Current?
테스트 데이터 아니에요?
Test data? 아, 이 순서가 바뀌어서 그런. 아, 잠깐만. Test data new article 얘로 객체 만들어서 제목 일, 내용 일. 아, 순서는 상관없을 텐데. 객체 뽑아올 때 뽑아올 때가 문제 같은데요. 뽑아올 때 리스트일 때 여기서 찍고 있는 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네 개. 번호, 날짜, 제목, 조회수. 번호, 날짜, 제목, 조회수 인데 어, 리스트 얘가 인덱스로 음, 오케이, 삼, 사, 사, 사. 아, 일단 일단 기능 먼저 이전 해봅시다. 어, 리스트를 통째로 이게 먼저. 잠깐만, else if 여기서부터, 아니 아니지. else if 여기서부터 리스트 어, 얘는 article이니까 ArticleController에 controller에 show list 이렇게 하겠습니다. 잠깐만, 여기는 그래. 얘는 단순히 보여주는 거고요. 그죠? 얘는 뭔가 어떤 행위를 해야 되는 거고 좀 차이가 있어요. 이런 이 특징으로 이렇게 지어 놓으면은 나중에 좀 구별하기 편할 거예요. 이 녀석이 진짜 뭐를 하는 앤지, 얘는 아니면 그냥 진짜 출력용인지 이런 거. 네. 어, 뭔가 처리하는 거는 do로 시작해 주시면 되고 그냥 아무 것도 아니고 그냥 뭐 보여주는 거다 라면은 이렇게 쇼로 만들어 주시면 좀 더 나중에 편해요. 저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terminate 하시고요. 이런 거는 이거는 없앨게요. 뭐 이렇게 옮겼다 하면은 이런 빨간 이런 걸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죠. 요게 뭐예요? Command죠, command. 얘는 command가 필요하네요. 일단 그러면 여기도 얘가 이제 그 실행될 때 이번에 command를 매개 변수로 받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continue가 있잖아요. 얘는 반복문 때문에 있었던 거잖아요. 사실 반복문 안에서 그 반복문 skip하려는 용도로 썼는데 여기는 그냥 함수잖아요. 함수 끝내는 법은 return 하시면 돼요. 그냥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return 십을 했다. 당연히 안 돼요. 왜? 왜 안 돼요, 이거?
Void.
그죠? void인데 return이 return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맞죠? void는 return 안 하겠다는 뜻인데 return이 뭔가 return 값이 뭔가 넘어간다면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얘는 return 안 하고 여기서 끝나겠다라는 거예요. 이건 return 안 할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void랑은 상호작용이 되는 거죠, 얘는. 함수를 여기다 여기서 끝내겠다 라는 거죠. 여기 밑에도 있어요. continue가 여기. 음, 이거 말고는 뭐 음. 네, 된 것 같고. 자, 일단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command를 넘겨줘야겠죠. 인자로서. <coughs> 얘가 뭔가 일을 처리하면서 command가 필요하대요. 이 뒷 내용이 필요하대요. 왜냐면 article list하고 우리 검색 기능 넣었었잖아요. 얘 때문에 command를 잘라서 다시 이렇게 어, 써야 되므로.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도 article list다. 제목, 내용, 제목 삼, 내용 삼, 조회수, 제목 삼, 내용 삼, 조회수, article detail, 제목 일, 조회수는 잘 불러와요. 조회수는 잘 불러오는데 날짜를 못 불러와요, 지금. 그쵸? 날짜랑 리스트다. 이거는 리스트의 문제가. Show list article. 어? 어, 어, 어? 아닌데? 얘는 for 다른 for랑 상관없을 듯. 게시물 목록, 날짜, article for article size. 음 이거는 잠만, id id for list size 마이너스 일. 그치? 원래 있던 거에서 바꾼 거니까 상관없고, article get i 상관없고, 이 해당 객체의 아이디랑 reg date랑 타이틀이랑 히트를 뽑아오면 되는데 여기 없나? reg date? 디티오에다가 박아놨나? String reg date 되는데?
음, 음, 음. 아니야, 지금 하던 거 먼저 합시다, 일단. 아이. 그 다음에 또 옮겨야 되는 게 디테일. <clears throat> 디테일도 잘라내서 어, ArticleController 한테 show detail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만들고 붙여넣고 terminate 하시고, 어, 근데 여기 보시면은 얘도 command 필요하고, 여기 보시면 이 얘는 인덱스로 찾아야 되니까, 그죠? 뭔가 차, 그 글을 찾는 행위를 해야 되는 거니까 요 get article by id 도 사실 여기 있으면 안 되죠. 그죠? 이런 거 얘도 article controller한테 이렇게 넘겨줄게요. 그럼 얘는 여기서 쓸 수 있고 command만 알면 되겠네요. 요, 이, 왜냐면 이게 article 관련 기능이잖아요. article 그 array list 뒤지는 거잖아요. 맞죠? 잠깐만, 그리고 요것도 하나 테스트 데이터 요거 빼먹을 뻔했네. 이것도 article test data 만드는 거니까 맞죠? 그러면 여기서 문제되는 거는 잠깐만, 추가됐고 추가했고. 자, 그럼 당장 앱에서도 난리치고 여기서도 난리치고 할 거예요. 일단 옮겨놓고 해결을 합시다. 요 기능들을 수정. 얘는 article 어, 컨트롤러한테 뭐라 하지? Show, do, do modify가 맞겠네요.
Article 생성할 때 아이디, 타이틀, body, 날짜 순으로 들어가는데 거기 article 그 네, 아니 그 write에서 do write에서 보면은
요거요, 요거? 아, 그러네.
네, current date가 내용 자리 들어가서 걔가 앞으로만 되고
그러네. 어, 잠깐만, 나 이거 저기 했나?
article에서는 타이틀 reg 데이 reg date 네,
오케이, 오케이. 순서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요거 때문에
네. 그것만 앞으로 보면 돼요.
얘랑
두 번째.
오케이, 오케이. write 할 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또 오류 나는 것만 잡아준다면 delete도 여기 있네. 어, 삭제까지 그냥 다 옮겨 놓읍시다. 얘는 뭐예요? ArticleController do delete.
Create command가 필요하다. Command가 음 얘도, 아, 잠만, 위에 거 먼저 show detail. 얘도 아니야. Command 일단은 이렇게 처리해 주죠. 쟤한테 넘겨받는 걸로. 그러면 당장 뭐라 안 할 테니 show detail command, 그쵸? 넘겨주는 거 얘처럼. 그리고 또 뭐냐, continue 얘도 return 하면 되는 거고 어, 나머지는 뭐 상관없고 얘도 command 필요하네요. 잘라서 써야 되니까. 그러면 do modify도 command가 필요하고 또 여기도 return, do delete도 command가 필요하네요. Command return. <coughs> 좀 순서를 약간 얘를 맨 밑으로 내릴게요. 최대한 어 그러면 한번 얘 왜 뭐라 그러지? Make test data가 없다. 얘는 누구한테 시켜야 돼요, 그러면? 얘는 어디 있어요, 지금?
Article control.
프로그램 시작하면은 test data? Test data 어디서 실행시켜주지? 프로그램 시작? <clears throat> 시작? 아, article write 얘는 만들기 전이네? 그러면 얘가 올라와도 상관없지 않을까요? Change visibility public으로, 얘를 public으로 바꿔라. 밖에서 써야 되니까. 잠깐만, 그러면 에스씨 에스씨를 맨 위에다 올려야겠네. 그러면 다 문제 없죠? 그쵸?
그쵸? 이게 낫겠네요. 나머지는 아, 지금 기능 이것만 하는 거니까 일단 다 해봅시다. 이거 article list. 아, 이게 아니, 아닌데? 이게 아니었는데? 아, 객체 조립하는 건 이거 그래 맞아, 상관이 없어요 사실. 얘한테 string regDate regDate regDate를 알려주었고, 어 잠깐만, write write 할 때 리스트에서 꺼낼 때 얘, 얘는 잘 들어간 것 같은데, 그쵸? 번호, 제목, 내용. 어? 아니네. 뭔가 순서, 순서에 문제가 있네 지금. 그죠?
어제 reg date가 중요하다고 올리셨는데 메타데이터를 수정 안 한 거였어요.
맞네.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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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손대야 되냐? write 할 때 regDate 여기 있고, 키워드 검색 결과 뽑아올 때 current article에 얘 regDate string 맞잖아요. 맞고 맞고 조회수 아이디.
테스트 데이터도 제목이 두 번째 칸에 있어서 reg date 자리에 제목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modify는 상관없고 <coughs> 얘가 오케이 오케이. 제목, 내용, 조회수가 되겠네. 제목, 내용, 조회수 다시 한번 돌려봅시다. 됐네 됐네. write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리스트 modify 사 번 article 어, 디테일 사 번 잘 나오고, article 또 뭐였지? delete 사 번.
그죠? System exit까지 어, 됐다. 기능상의 문제가 없죠. 지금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은 아까 아까 전에 앱 객체 안쪽을 다시 앱 클래스 안쪽을 봐, 어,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엄청 깔끔해졌잖아요, 지금. 제가 아까 그린 요 그림대로 됐어요, 지금. 이 그림대로. 이걸 약간 시각화해서 보셔야 돼요. 이 그림대로 됐다는 거를. 그림 너무 대충 그렸나? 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가 얘가 이제 얘도 뭔가 특별한 엄청난 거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얘는 잘 토스만 해주는 거예요. 토스만. 어, 사용자한테 명령어를 받는 거 정도는 뭐 얘가 해도 되는데, 어, 진짜 필요한 정보가 있으면 이렇게 넘겨주고 뒤쪽에다가 뒤쪽에다가 넘겨주는 거죠. 지금 길 안내를 해주는 거죠. 어, 멤버 조인이야? 그럼 멤버 컨트롤러로 가 하는 거고, article 어쩌고야? 그럼 article controller로 가 하는 거잖아요. 그죠? 얘가 중간에서 뭐 딱히 엄청난 게 하는 게 엄청난 걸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것처럼 길 안내만 해주는 거예요. 길 안내만. 요거 길 안내. 이해되시나요? 사용자가 어떠한 요청을 했을 때 이 청원경찰, 그러니까 이 길 안내해주는 라우터 앱 객체가 지금은 이런 거죠. 요런 거 있죠. 이런 거. 존재하지 않는 명령어다 또는 이런 명령어가 들어오지 않았다 이런 경우도 얘가 처리를 해줘야겠죠. 왜냐면 왜냐면 어, 제가 얘를 비유를 청원경찰로 들었잖아요. 어제 제가 말씀드린 상황이랑 비슷해요. 뭔가 고객이 왔는데 뭐 얼토당토 없는 걸 들고 오는 거죠. 은행을 업무를 이제 보러 와야 되는 건데 갑자기 가서 뭐 뭐 딴 거 주세요, 뭐 주문하는 뭐 음식점에 온 사람이 은행 가서 뭔가 하려고 하면은 청원 경찰이 내쫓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거 이상한 거 쓰잘데기 없는 거는 얘가 컷 해보, 그러니까 입구 입구 컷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구 컷 하고 만약에 잘 들어왔다면 이런 명령어로 어 이런 명령어를 가지고서 어, 이 고객이 뭔가 잘 찾아왔다면 뒤에 있는 창구 직원한테 넘겨주는 거예요. 해당 업무 보러 왔으니까 이저 이거 일 처리 좀 해달라고 얘가. 그럼 엄청 날씬해졌잖아요, 얘가. 그죠? 여기 이제 모든 기능이 다 들어있다가 얘는 진짜 뒤로 토스 토스만 해주는 겁니다. 일단 얘는 어, user.
음, 얘는 뭐라 그럴까? 게시물 관련 기능을 ArticleController에 이전이라 했나 어제? 이전? 아이, 뭐라 그랬지? 멤버 컨트롤러 도입? 어, 안 남아있네. 음, 써줍시다. 게시물 관련 기능을 ArticleController에 이전.